바로 N 브랜드의 제품입니다.
아, 저 색조 아이템은 N 브랜드가 빠질 수 없잖아요.
이 제품은 N 브랜드의 창립자가 직접 조합한 색상들로 구성된 아이섀도 팔레트라고 하네요. 부드러운 텍스처와 손쉬운 블렌딩이 특징인 제품입니다.
되게 모던한 뉴트럴 컬러랑 볼드한 컬러로 구성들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가을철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에는 정말 딱 좋을 것 같네요.
테스트 제가 여기 있습니다.
감탄하고 있습니다.
헉!
진짜 예쁘다.
너무 좋아. 너무 예쁘다. 이거 너무 예쁘다. 핑크인데 골드 펄이 섞여 있고
저 완전 그냥 골드.
사실 쌍꺼풀 있으신 분들은 눈 위에다가 이런 거 그냥 진짜 얇게 한 번만 탁 해주면은 저는 해도 안 보이거든요. 아유, 언니 같은 눈에 딱 예쁘지.
근데 확실히 이게 딱 보면 펄이 엄청 큰 입자가 있고 중간 입자가 있고 아예
맞아요, 맞아요.
네.
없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지금 사실 저는 눈 메이크업 화장이 좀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걸 바르니까 이 펄이 완전 잘 보이네요.
손으로 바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펄어, 펄어. 아, 오히려?
오히려
네, 이런 펄 같은 거는 그냥 손으로
아.
왜냐면 저 지금 섀도우가 살짝 와인빛 나거든요.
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
그리고 하라는 지금 펄이 하나도 없어서 <gasps>
보라빛?
야, 예쁘다. 실제로 보는 게 진짜 예뻐요.
진짜.
진짜 펄감이
아니, 펄이 진짜 커가지고 한 번 발랐잖아요.
네. 응.
진짜 딱 한 번 터치했는데 완전 느낌 완전 다르네.
<laughs> 완전 잘 보여.
근데 부담스럽지 않은데도 눈이 딱 티가 나네요. 이거 진심 좋은데?
그냥 살짝만 얹어줬을 뿐인데 내 눈엔 별이 있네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완전히 갑자기 화려한 화장이 됐어요.
응, 진짜 예뻐졌어.
그렇죠. 제가 매트하게 아이섀도우를 했었었는데 이거 바르니까 갑자기 무대로 막 가야 될 것 같은 무대 화장이 된 듯한
맞아, 맞아요. 무대 화장이 된 것 같아요.
와, 예쁘다.
느낌. 되게 괜찮네요.
이 N 브랜드는 믿고 사는 게 좀 있을 정도로 유명해요. 근데 특히 섀도우는 가루 날림이 좀 좋고 발색력이 굉장히 좋기로 소문이 나 있는데 역시 이번에도 그런 것 같네요.
그렇죠.
네, 안 그래도 이 브랜드는 지금 방금도 써봤듯이 좀 고혹적인 펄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연예인들이 메이크업 화보에서도 되게 많이 사용을 하죠.
네, 그리고 이 브랜드의 특유의 패키지 디자인도 특징인데요. 케이스가 깔끔하고 튼튼한 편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한다고 합니다.
근데 진짜 사두면 올 가을에 주구장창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